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로 엘든링을 구매해도 괜찮을지 얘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엘든링은 다크소울과 블러드본, 세키로 개발사인 프롬소프트사가 개발 중인 신작입니다. 이미 올해 이월 이십오일 all 플랫폼으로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울라이크란 장르로 구분될 정도로 많은 게임들에 영감을 줬고 심지어 이나한 개발사는 다크소울의 영향을 받았다고 공개적으로 언급까지 했죠. 소울류를 통한 전투의 기본인 공격과 회피, 거기에 방패를 통한 방어, 블러드본이나 세키로의 경우는 방패가 없고 오직 공격과 회피만 있습니다. Parry 또는 패링, 반격을 통해 적을 순간적으로 무너뜨리는 전투 요소는 프롬사의 시그니처에 가깝습니다. 그동안 프롬사가 출시한 게임들은 맵이 없었습니다. 분명히 전투는 박진감 넘치고 보스전만큼이나 잡몹들의 다수 공격 역시 유저들을 상당히 피곤하게 만들었죠. 이 피곤함의 길 안내를 해주는 맵조차 없기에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이 불편함에 나가 떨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렇게 난이도 높은 게임에 적응하여 완전히 매료된 유저들도 생겨났죠. 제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처음 소울류의 보스전 적응도 힘들었지만 길치라서 길 찾는 부분에서 게임을 포기하고 싶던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소울류만의 다크함과 묵직함, 성취감은 타 게임에서 맛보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수준입니다. 다행인 게 엘든링부터는 맵을 통해 길 찾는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오픈 월드라 맵은 필수적인 요소였을 겁니다. 엘든링은 틈새의 땅이라는 곳을 무대로 유저가 남녀 캐릭터와 클래스를 선택하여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다크소울의 요소와 게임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즉, 다크소울 유저라면 쉽게 적응할 게임이며 새로운 게임이라는 느낌보다는 다크소울 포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봐야 합니다. 말을 타고 이동 및 점프, 산오르기, 필드에서 몬스터를 처리하거나 보물 탐색 등 오픈 월드의 기본 요소들이 추가되었을 뿐이죠. 그래픽적으로도 더 나은 점이 없는 게 이미 다크소울 쓰리가 디엘씨까지 포함해 준수한 그래픽에 훌륭한 모션과 타격감을 선사해줬기에 그 부분을 전부 계승해 왔습니다. 허나 이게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게 소울류 팬들은 화려한 그래픽이 아닌 그저 계속되는 소울류 게임이 출시되는 것이었죠. 마치 위쳐 팬들이 플레이 타임 짧아도 좋으니 위쳐 사 아니면 추가 디엘씨라도 출시해주면 좋겠다, 이런 바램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저 역시 이번 엘든링 출시를 무척 반기는 입장입니다. 다크소울 쓰리는 게임성뿐만 아니라 보스부터 레벨 디자인과 미장센까지 훌륭해서 몰입감을 주지만 각 보스전 웅장한 음악이 한껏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엘든링 역시 그런 부분에서 동일하며 오히려 이번에는 다크함보다는 화려한 색감에 좀 더 강조한 느낌입니다. 광활한 오픈 월드 게임 내내 칙칙하고 어두운 필드만 다니면 식상할 수 있으니 변화를 주었다고 봅니다. 최소 전작들보다 조금은 더 추가적인 요소들이 있어야 한다 판단했겠죠.
엘든링은 지금까지 베타 서비스를 포함해 아직까지 호평이며 올해 기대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ray tracing과 에이치디알, 육십 프레임 지원은 기본이고 차세대 콘솔 기기에서도 그래픽 모드와 성능 모드를 선택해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구 세대 콘솔 기기도 지원하지만 육십 프레임과 ray tracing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에이치디알과 포케이 기능은 여러분 모니터가 지원하지 않으면 아무리 차세대 콘솔 기기로 플레이해도 소용없다는 걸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능적인 부분 포함 전작에 비해 전투에 추가된 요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게임의 난이도입니다. 최적화 부분은 프롬사가 그동안 큰 문제 없이 출시하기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더 많은 유저들이 엘든링을 즐길 수 있도록 전작들보다는 조금 쉬운 난이도로 게임이 설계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애초부터 소울류 자체가 어렵다는 선입견 때문에 시도조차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틀린 말도 아니죠. 허나 협동 플레이를 통해 충분히 함께 필드를 돌면 여유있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 역시 소울류 기존에 있던 시스템입니다. 협동과 반대로 피브이피 또한 가능하며 기존 요소 그대로를 가져왔습니다. 어디서부터 co-op 진행이 가능할지는 정식판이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필드에서 보스를 만나 도전해보고 클리어 못해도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나중에 체력과 공격력을 업그레이드하여 다시 보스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소울류로 지친 유저들도 좀 더 여유있게 전투를 즐길 수 있다고 봅니다. 필살기 경우는 특정 무기에 한정되어 고정이 아니라 그 고유의 특징을 다른 무기에 계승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음에 드는 무기에 사용해보고 싶은 고유 특징을 좀 더 자유롭게 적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오픈월드에 빠질 수 없는 자동 세이브 요소도 추가되어 어이없는 죽음에 맥이 빠지는 일도 많이 줄게 되었습니다. 소울류 전투에서 스태미너 관리가 기본이지만 비전투 상태일 때는 무한 스태미너를 유지해 마음껏 질주를 할 수 있습니다. 풍성해진 스킬과 몇 가지 직업군으로 캐릭터 육성하는 재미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디렉터 미야자키 히데타카의 인터뷰 내용처럼 이번 신작이 소울류의 집약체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 엘든링은 큰 고민 없이 전작 팬들은 당연히 구매해도 좋고 진입장벽을 낮춘 요소들을 두루 갖춘 만큼 신규 유저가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다면 서둘지 말고 일단 출시 후 며칠 지켜보고 구매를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전체 알림 설정 확인하고 생방 때 만나겠습니다.
You there? C- come over here, would you? The gates! Open the gates!